10월 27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5절로 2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로 21절, 에베소서 5장 15절로 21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라 싸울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말씀을 하루를 열어가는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아침인데요. 이제 세상의 일과를 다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 마지막까지도 세상에서 일 잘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 뭐라고 합니까? 세상이 점점 점점 악해져 가기 때문에 지혜 있는 자같이 살아가라 라고 얘기합니다. 즉 마지막 때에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라? 지혜 있게 살아가라는 거죠. 지혜 있게 사는 방법이 무엇이냐? 세월을 아끼라 라고 얘기합니다. 시간 관리를 잘하라는 거죠. 세상의 마음이 뺏겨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시간이 없는 것 문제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마음이 뺏겨서 기도할 시간을 얻지 못하는 것, 이것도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시간에 쫓겨서 말씀을 잊어버렸다면 이 새벽의 만나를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닮 가족 여러분들, 제가 왜 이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에게 자꾸 전달할까요? 말씀으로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어느 순간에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져서요, 세상 사람들과 같이 갑니다. 그러기 위해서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도 짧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새겨듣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라고 전해주는 것입니다. 이 사명들을 꼭 깨닫고 우리 성도들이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어도 무슨 효과가 없던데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에요. 콩나물에 시루에 있잖아요. 물을 계속 보십시오. 밀로 다 새는 것 같아요. 근데 콩나물은 나중에 뭔가 우리 식감을 맛있게 땡긴다는 겁니다. 아삭아삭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말씀에 젖어들어서 그렇습니다. 언젠가는 보이지 않지만 뭐합니까? 성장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뭐요? 시간 관리를 잘하고 하나님 앞에 드릴 시간들을 들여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 그래서 세월을 아끼면서 세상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뜻을 발견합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뭐지? 나는 오늘 어떻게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지? 내가 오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이 순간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지? 이것이 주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내 뜻이 아닌 주의 뜻을 쫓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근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 제대로 분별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주님의 뜻을 온전히 알고 온전히 순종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다 보면 주님의 뜻도 분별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말세 집안의 성도들이 지혜롭게 살기 위해서 뭐해라? 어떻게 살라고 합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합니다. 즉 성령의 충만함이 뭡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라. 성령이 인도하신 대로 순종해라. 성령이 가라 할 때 가고 멈추라 할 때 멈추라는 것입니다. 결국 성령을 통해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뭐한다? 죄와 가까워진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죄와 멀어지지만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죄와 가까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얘기합니까? 뭐라고 합니까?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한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이에요. 세상과 벗어서 술 취하고 넘어간다고 한다면 성령을 근심케 해서 성령과 함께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즉 삶에 여러분들 꼭 우선순위를 두기더라 성령 하나님께 둘 수 있는 자가 지혜로운 자라는 것입니다. 이 말세 집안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시켜 봅시다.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우리는 말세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종말이 다가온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구 멸망의 예측 시간이 당겨졌다고 얘기합니다. 그죠? 그렇다면 이런 종말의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지혜 있게 산다. 그럼 지혜 있게 산다는 게 뭘까요? 종말을 맞이하는 사람의 태도가 무엇일까요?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요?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종말을 준비하는 우리의 자세입니다. 기도가 빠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기도하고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제 힘들고 어려울 때 강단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때 한없는 편안함을 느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종말의 때가 다가올수록 기도의 삶을 놓치지 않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요, 종말의 신앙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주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달라고 우리는 이렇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의 생각과 세상의 마음이 뺏겨버리면 우리는 늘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생각이 나의 마음과 생각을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면 나는 어떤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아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내가 아프더라도, 내가 오늘 쓰러졌더라도, 내가 오늘 실패했을지라도, 남이 나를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평강이 내이기 때문에 상황 속에서 실망하지 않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주님의 오심을 사모해야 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십니다. 그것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신앙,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종말의 시간 기도하며 살아갑시다. 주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도록 해야 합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도하며 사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제도 지켜주시고 오늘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루를 감사로 시작했사오니 오늘도 감사로 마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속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기도의 삶, 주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은혜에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종말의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이전의 문제도 함께해 주시고 임직식 문제도 함께해 주시고 예닮교회 제가 목사다 작은 도서관 윤수일 목사 저의 가정 우리 성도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